안녕하세요. 미즈노 프로스태프 배우리 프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코스에 나가서 꼭 지켜야 될 에티켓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부분은 다른 그 어떤 부분보다 좀 잘 시청하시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가 흔히 티타임이라고 하는 티오프 시간보다 약 사십 분 정도 전에는 골프장에 꼭 도착을 하셔야 합니다. 저희가 골프장에 도착을 하면 바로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라 준비하는 과정들이 필요한데요. 그 과정 때문에 최소한 사십 분 정도 전에는 도착을 해주시는 게 기본 에티켓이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골프를 시작하는 골린이 분들에게 꼭 짚어드리고 싶은 부분인데요. 늦장 플레이라고 들어보셨죠? 내가 내 돈을 내고 플레이를 하는데 왜 서둘러서 가야 되느냐, 내 속도에 맞춰서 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시간을 길게 끌어서 플레이를 하게 되면 우리 팀 네 명한테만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뒤에, 그 뒤에 아주 수십, 수백 명한테까지 전부 다 피해를 주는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은 꼭 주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플레이를 할 때 급하게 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남들과 플레이 속도를 맞춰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코스에 나가서는 예를 들어서 제가 샷을 하려고 어드레스를 했는데 같이 간 일행들이 굉장히 시끄럽게 떠든다면 당연히 플레이에 방해가 되게, 다른 사람이 플레이할 때는 정숙해주는 게 기본 매너라는 거 꼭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 다른 사람이 샷을 하는 지점보다 더 앞쪽에 가서 서 있는 것은 꼭 피해 주셔야 합니다. 혹시 잘못된 샷으로 인해서 타구 사고가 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. 치는 지점보다는 조금 더 뒤쪽에서 기다려주는 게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골린이 분들이 이런 행동을 취하면 같이 치는 동반자들이 그래도 즐겁게 칠 수 있을 것 같은 팁을 전수해 드리면요. 우선 기본적으로 남들이 칠 때 카트에 내려서 샷을 하는 것을 쳐다봐 주는 것, 그게 굉장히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샷을 좋은 샷이 나왔을 때는 공이 날아가는 걸 보고 좋은 방향으로 갔을 때 good shot 이렇게 한마디 해주는 게 굉장히 팀의 분위기도 살릴 수 있고 좋은 매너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주의하셔야 될 점은 공이 굴러가거나 혹은 완전 잘못 갔는데 공이 가는 걸 보지 못하고 good shot이라고 하면 오히려 놀리는 게 될 수도 있다는 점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린에서 공이 홀에 들어갔을 때는 나이스 퍼팅 혹은 나이스 버디 혹은 나이스 파 이렇게 스코어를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. 오늘은 골프에 대한 기본 에티켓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미리 숙지하고 가시는 게 훨씬 더 플레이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